여긴 아수라장이 돼버렸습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채광 작업은 이제 틀렸습니다. 당장 여길 떠나야 합니다. 하지만 사령관님의 보호가 없으면 저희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갈갈이 찢겨버릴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시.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방울뱀. 작업 개시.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뭐니?
제 대원들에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이 도와주시든 아니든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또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한다면 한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형님.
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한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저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생각해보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건설로봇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저 친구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뭐지? 한다면 한다.
계속하세요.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 검을 준비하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옛 생각나는데.
함선이 이곳을 빠져나갑니다. 이제 거기에 병력을 더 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에이, 깜짝이야.
온종일 짓거리 셈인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스가 더 있어야 도와줘. 베스핀 가스가 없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장 타이밍.
악마가 되려고 하는 무법자가 한 명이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없어.
무슨 일이죠?
당장 튀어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난 나쁜 남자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업그레이드 완료.
우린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좋았어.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곰으로 달고 다니나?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적이 함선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놈들을 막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오딘이 준비됐다니 이보다 행복할 수는 없지.
계속하세요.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잘 들으십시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감염체들을 막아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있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거기엔 건설 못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신이 마중을 나왔군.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사나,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시간 낭비하지 마.
네. 알겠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예, 알았다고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게 하지 마라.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
거기엔 건설 못해.
역병 전파자가 곧 땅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녀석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서두르십시오.
끝.
진화 시작.
동맹이 전투 중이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간다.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난 나쁜 남자야. 바보는 약도 없지.
인터넷 내가 쏜다.
알았다고.
거기엔 건설 못해. 거기엔 건설 못해.
훌륭히 나가신.
거기엔 건설 못해.
어, 움직여 볼까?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뚫어버리겠어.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거기엔 건설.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거기엔 건설 못해.
저 섬멸 전차들은 지금 제어불능 상태입니다. 저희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죠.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좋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열받게 하지 마라. 난 나.
죽은 대원들이 돌아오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오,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저 함선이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조종사는 어쩔 수 없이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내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하늘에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섬멸 전차가 파괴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녀석들이 계속 돌아다녔으면 무슨 짓을 했을지 모릅니다.
알았다고. 뭐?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감염체들이 옵니다. 함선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사령관님.
했는데 말이야.
반드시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한다면 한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거기에 건설해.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드시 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열받게 하지 마라.
안 되는 게 뭐니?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난 나쁜 남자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우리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모 광물이 부족해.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다음번엔 아몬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저 함선과 탑승객들의 운명이 사령관님께 달려있습니다. 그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지 마십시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접수.
거긴 건설 못해.
이봐. 완전 시작.
업그레이드 끝.
이 기계적으로
아주 참 완전 반드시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편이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알겠습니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한다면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계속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사령관님. 대피 작업의 끝이 보입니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알아들었습니다. 안 될 수 없다.
바보는 약도 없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불쑥이 나가신. 난 나쁜 남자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지금 다가오는 적 공격을 조심하십시오. 감염체보다 훨씬 더 빨리 함선을 파괴할 수 있는 녀석들입니다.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